네, 안녕하세요. 한국파워셀 대표 권진근입니다. 저희 한국파워셀은 리튬이온 배터리 패키징 전문 기업입니다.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에 ICT 유무선 통신 모듈을 결합하고 또 수집된 데이터를 인공지능 분석을 통해 가지고 수명은 얼마나 남았고 이대로 간다면 화재 같은 불량이 언제 나타나는지, 그리고 리튬이온 배터리 친환경적 성격을 결합된 어떤 리튬이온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또 리튬이온 배터리를 통해서 사람과 환경 중심의 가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 사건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희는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서 화재가 발생되지 않게끔 사전 예방하고 원천 방지하는 기술을 통해 가지고 사람 중심의 가치를 추구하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온실가스가 어떤 전 지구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그걸 위한 감축에 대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핵심 기술 중 하나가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그걸 통해서 환경 중심의 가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한국파워셀은 리튬이온 배터리 패키징 기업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노트북이나 핸드폰 또는 보조 배터리도 써보셨을 것 같고 또 전기차 등에서 최근에 리튬이온 배터리 얘기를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은 없을 줄 압니다. 이러한 리튬 배터리 중에서 특별히 저희 한국파워셀은 중형과 대형의 리튬이온 배터리 팩을 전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들어지는 리튬 배터리들은 시동용 배터리, 골프카용 리튬 배터리, 청수차용 리튬 배터리, 그리고 한국전력의 배전지능형 리튬 배터리, 또 각종 공장들에 사용되는 무인 운반인 AGV용 리튬 배터리, 그리고 현대건설기계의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 ESS 등 다양한 제품을 직접 개발하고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튬 배터리에서의 주요 구성품은 전기가 저장됐다 나오는 리튬 이온 배터리 셀과 그리고 얘네들을 관리해주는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배터리 보호회로라고 하는데요. 여기 또 핵심 기술인데 저희 한국파워셀은 셀은 소싱을 하지만은 이 배터리 보호회를 직접 하는 국내 몇 안 되는 회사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주요 취급 제품 중에 하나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하고는 약간 차별화된 기술을 준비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솔루션을 저희 도입을 해서 배터리 잔존 수명은 얼마나 남았고 이대로 쓴다 그러면 불량이 언제 나올지 또 화재가 언제 발생될지 예측하는 또 시스템을 주요 취급 제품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주요 기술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일단은 중소형 리튬 배터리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또 대형 리튬 배터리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관리하는 배터리 보호회로 BMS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의 하고의 리튬 배터리 패키징을 하는 어떤 경쟁 업체들도 여기까지의 기술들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요. 저희 한국파워셀만의 차별화된 기술 요소는 기존의 이 리튬이온 배터리에다가 유무선 통신 기술과 데이터 수집과 처리 기술, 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잔존 수명과 불량이 언제 발생될지 예측하는 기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저희 회사의 관제 소프트웨어 기술과 사용자 앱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기술, 그리고 또 리튬 배터리의 문제가 사전에 예측이 됐을 때 그리고 원격 제어를 통해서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 패키징 회사들이 갖고 있지 않은 기술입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기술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특허도 준비를 해놨고, 또 대전에서 신성장 선도기업으로, 또 대전시의 성장성이 좋은 기업이라고 스타 기업으로 지정도 받아서 또 많은 혜택을 좀 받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차별화된 기술로 그리고 오랜 경력을 통해 가지고 정말로 다양한 분야에 납품을 많이 해왔었었고, 누적 판매 130메가와트아워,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대기업을 뺀 중소기업 단에서는 업계 3위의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린 이러한 리튬 배터리 시장은 계속 우성장 성장되는 시장이라고 모두가 이제 느끼시고 계실 텐데요. 특별히 이러한 시장 중에서는 저희 한국파워셀 타겟하고 있는 시장은 그러니까 대기업이 들어가지 않는 시장, 그러니까 시동용이라든가 뭐 골프카와 같은 구동용, 또 UPS나 통신용 같은 산업용, 또 초소형차나 또 utility vehicle 같은 e-mobility용, 그리고 에너지 저장 시장을 타겟하고 있습니다. 뭐 전동공구라든가 노트북에 들어가는 IT device용, 전기차용 등은 SK, LG, 삼성 같은 대기업이 들어가는 시장으로 해서 저희가 그쪽을 타겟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 시장은 계속 우성장 급속하게 이제 성장되는 시장이고 한 5년 뒤면 100조 원 시장이 될 거라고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한국파워셀이 타겟하고 있는 시장은 아까 대기업이 들어가지 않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굴삭기나 AGV, 지게차, 또 e-mobility, 골프카, 캠핑카, 또 전기차도 일종 있고요. 트럭, 버스 같은 쪽도 있고, 전기 요트도 있고요. 공장 자동화나 UPS 시스템, 또 에너지 저장 시스템, 또 뭐 소화 방제 시스템, 의료기기용 등 다양합니다. 이 시장은 지금은 뭐 한 1조 원 시장이 되지만 한 10년 뒤면 1조 5천억 시장이 될 거고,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전 세계 100조 원 시장이 되는데, 저희 한국파워셀은 이 시장을 타겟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장 중에서 대부분이 이제 공통된 성격을 분석하면 기존의 납축 배터리나 니켈 수소 전지, 또 니켈 카드뮴 전지 등이 사용되고 있는데, 최근에 리튬이온 배터리의 어떤 성능상의 이점 때문에 전환되는 시장을 주로 타겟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골프카나 AGV 배전지능화 쪽은 저희 한국파워셀이 시장 리딩을 하고 있고요. 또 올해부터는 고소작업대나 지게차, UPS 청수차 등을 통해서 또 새로 제품 출시를 통해서 성장을 지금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취급되는 제품 분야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소개를 드리면, 또 골프장 쪽 시장에서는 시장 점유율 1위를 저희가 하고 있고요. LG, 삼성보다도 더 많은 판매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에도 배전지능형 리튬 배터리라는 거를 공동으로 국내 최초로 개발을 했고 시장 점유율 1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계로 잡히실 수는 않지만 삼성전자, 삼성반도체, SK하이닉스, 현대모비스 등 다양한 대기업의 공장 내에 쓰이는 무인 운반 로봇 AGV라고 하는 쪽에 리튬이온 배터리를 계속 지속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청소차용 리튬 배터리, 국내 1위 업체인 크린텍에 납품도 하고 있고 또 그쪽에 대리점 계약을 통해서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역시 하고 있습니다. 또 UPS나 ESS용 배터리에 대해서도 저희가 직접 개발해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 또 KTX 기차용 리튬 배터리 또 저희가 개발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소작업대용 리튬 배터리도 저희가 런칭을 해서 지금 시장을 계속 확대 중에 있고요. 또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도 저희가 오랜 기간 개발을 해왔고 지금은 현대건설기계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 공급사로도 작년에 이제 평가받고 합격을 해서 올해부터 양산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품질력이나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의미이고요. 또 신규로 또 도로전기 청소차용 리튬 배터리에 대해서 또 준비를 해서 좀 납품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많은 분야의 경험이 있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다른 회사들이 갖지 않는 어떤 리튬이온 배터리 패키징에 관련된 어떤 노하우라든가 많은 이제 방대한 운영 데이터를 갖고 있고 그에 따른 또 많은 BMS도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어떤 개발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신속히 또 최소의 비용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리튬 배터리 시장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는 말씀드렸는데 문제점은 있습니다. 화재입니다. 실제로 화재가 냈다 그러면 그냥 화재 난 어떤 물적이나 인적 피해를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 확대가 되면은 어떤 한 기업의 이미지가 저하되기도 하고 또 기업의 브랜드가 좀 어떤 가치가 저하돼서 실적이 떨어지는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고요. 또 실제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같은 경우는 1조 원이 넘는 시장이었지만 올해는 시장이 없어졌습니다. 이거는 30건의 화재를 통해 가지고 안전성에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죽었던 경우이기도 하고요. 또 리튬 배터리는 우리나라에서 해외로 수출하는 핵심 수출 경쟁 제품 중에 하나인데 사실은 이쪽에서도 화재가 이어진다 그러면 이런 것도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뭐 코나 같은 경우는 화재 문제로 인해 가지고 최근에 현대자동차가 1조 원의 리콜 비용을 이제 부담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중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7천억을 부담하고 현대자동차가 3천억을 부담하는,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입장에서 보면은 전 세계 2에 작년에 18조에 가까운 매출을 올렸고 영업이익이 한 3,800억 정도 됐었는데 리콜 비용으로 7천억을 쓰다 보니까 마이너스 4천억이 되는, 그래서 적자가 되고 어떤 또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결과로도 이어졌습니다. 화재라는 거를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간과했을 때는 사실 이러한 리스크가 있다라는 어떤 위험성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보면 저희 나라의 삼성 SDI도 그렇고 지금 LG화학도 쉐보레나 코나, 포드 푸가, 또 BMW 같은 쪽에 지금 수조 원대의 지금 소송이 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화재에 대한 어떤 솔루션은 반드시 준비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존에도 이런 화재가 방지하기 위한 기술들은 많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났다라는 거를 수 millisecond 이내에 뭐 열 센서라든가 가스 센서, 소리 감지 센서를 통해서 인식을 하고 이를 통해 가지고 어떤 전원 차단 장치에다 신호를 보내서 어떤 충전을 차단을 시키거나 또 불이 났었을 때 그거를 끄기 위해서 수십 가지의 소화 약제들이 개발되기도 하고 있고요. 또 배터리가 불이 나면 소화 약제가 꺼지도 않고 또 이웃한 셀로 계속 열이 전달되면서 열폭주가 일어나는 문제가 있는데 이를 차단하기 위한 단열 시트 같은 것도 개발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주변에서 뭐 언론이나 통해서 들어보면 이런 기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기존에 많은 어떤 시간과 개발을 들이는 어떤 안전장치들이 있지만 그렇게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고, 그리고 시간을 좀 지연되는, 약간의 지연시키는 어떤 원천 예방이 아니라 확산을 방지하는 기술적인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 한국파워셀은 이런 확산 방지의 목적이 아니라 원천 예방할 수 있는 기술이 뭔가를 고민을 오랫동안 해왔었었고, 그래서 기존 리튬 배터리의 데이터를 수집을 해가지고 인공지능을 결합을 해가지고 잔존 수명 얼마나 남았고 이대로 하면 불량이 언제 나갈지를 예측하는 걸 통해서 원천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에 대한 개념은 금방 말씀드렸지만 리튬 배터리에 유무선 통신 모듈을 결합을 하고요. 많은 어플리케이션에 납품을 하고 사용 중에 나오는 전압, 전류, 온도에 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인터넷 클라우드로 수집하고요. 수집된 데이터에 대해서 인공지능 분석을 통해서 이대로 가면 수명이 얼마나 남았고 불량은 언제 발생될지 예측을 한 다음에 저희 관제센터에서 공유도 하고 사용자의 앱을 통해서 공유를 합니다. 실제로 이 기술이 코나 같은 어떤 자동차에 적용됐다 그러면 제가 운전하는 중에 화면 대시보드에 이대로 가면 차량의 배터리는 수명이 10년이 남았는데 근데 3개월 뒤에는 화재 불량이 나올 것 같으니 서비스 점검을 받아보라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점검을 받음으로 인해서 불량이나 화재를 어떤 경험하지 않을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어떤 기술이라는 겁니다. 저희는 이런 기술을 준비하기 위해서 기존의 리튬 배터리의 어떤 BMS 고도화되는 기술, 그리고 이 안에 유무선 통신이 결합되는 기술, 데이터 수집과 처리해야 되는 기술, 또 인공지능 분석 기술, 또 원격 관제 소프트웨어 기술, 비상시에 원격 제어하는 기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 소대도 말씀드렸으니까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BMS 준비되는 모습들, 그리고 stand-alone 타입과 multi BMS에 대한 기술들, 또 기존의 BMS의 유무선 통신 모듈 결합되는 어떤 스마트 BMS에 대한 기술, 그리고 데이터 수집을 관련된 웹서버에 관련된 backend와 frontend에 대한 기술들, 그리고 저희가 향후에 이렇게 배터리에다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다 보면 데이터가 나중에 굉장히 많은 이제 양이 늘어나면 이제 트래픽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엣지 서버에 대한 어떤 기술 개발들도 좀 고도화시키고 있고요. 또 실제로 저희 관제센터의 모습이고, 또 실제로 그 안에 소프트웨어 모습이고, 또 사용자들이 바라보는 앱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좀 차별화되게 강조하고 싶은 기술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 분석 기술인데요. 이거는 저희 같은 리튬이온 배터리 패키징 회사나 또 리튬이온 셀을 만드는 회사들이 기존에는 접근치 못했던 새로운 기술이고, 저희의 기술 중에서는 좀 선행 연구됐던 거는 MIT하고 스탠퍼드 컨소시엄이 저희보다 1호로 먼저 이런 선행 연구를 했었고, 저희가 전 세계에서 아마 2호로 관련된 기술을 준비한 것 같은데, MIT 스탠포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100사이클의 100일치 운영 데이터를 통했을 때 불량에 대한 예측도를 17%로 맞추고 있고, 저희 한국파워셀은 3일에서 한 50일치의 데이터만 있으면 오차율 10% 내 전후로 잔존 수명이, 불량이 어떻게 나올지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코나 자동차였다면 저희가 3일이나 한 1개월 정도 운영했다 그러면 잔존 수명은 얼마, 불량은 언제 나올 거라 예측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어플라이드 에너지라는 곳에 게재를 했었었고요. 저희가 만든 기술의 아이디어가 너무 새롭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까다로운 리뷰 절차를 거치는데, 전 세계 배터리 전문가 6인으로부터 리뷰 한 차례 만에 굉장히 우수하고 되게 좋은 결과를 냈다라고 해서 바로 또 어플라이드 에너지에 accept 되고 게재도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동 아이디어는 작년에 도전 K 스타트업이라고 범부처 스타트업 경진대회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7,112개의 기업이 참가를 했었고 저희가 최종 8위에 오르고 또 큰 상금도 받았던, 또 그래서 검증이 나름 된 기술이기도 합니다. 관련된 인공지능에 관련된 특허들도 지금 국제 출원도 다 내놓은 상태고요. 이런 관련된 저희도 사업화를 이미 좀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러한 기술을 저희 리튬 배터리에 붙여서 한 200억까지의 매출을 올리고 있고, 또 이러한 고도화된 기술에 대한 준비에 대한 노력을 인정받아서 현대건설기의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 공급사로 저희가 결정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또 DY이노베이터나 또 히타치 같은 경우는 일본에 있는 골프 카트 제조사인데 국내에 들어오는 골프 카트에 100% 저희 리튬 배터리가 달리고도 있고, 또 작년에 샘플을 일본에다 보내놓은 거에 대해서 평가가 좀 좋아서 올해는 히타치로도 또 수출이 되는 아마 결과로 또 이어질 것도 같습니다. 또 이런 대기업과의 협업을 통해서 또 추가적인 200억도 가능할 것 같고, 또 저희의 고안전 솔루션은 리튬 회사들도 또 자동차 회사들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고 어떤 협력에 대해서 좀 문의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게 나중에 저희가 인공지능 솔루션에서 더 고도화되고 검증이 됐다 그러면은 또 추가적으로 1,000억대, 2,000억대 매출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의 목표는 저희 리튬 배터리에다가 이 솔루션을 붙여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81억을 했고 올해는 현대건설기계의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 양산이 개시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수출팀을 올해 준비를 해서 해외 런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추가적으로 30억 정도 매출이 더 나올 걸로 기대를 해서 올해는 107억에서 110억 정도 매출 목표를 하고 있고요. 뭐 내년도에는 또 뭐 기타 히타치의 일본 수출과 또 뭐 DY라는 어떤 한 회사에 또 저희가 어떤 목표하고 있는 매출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160억, 그다음에 217억, 284억, 그리고 영업이익률을 10에서 18% 정도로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사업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히타치에 대한 얘기고, 일본 수출을 통해서 또 국내 내수에 들어오는 100%의 저희 거 납품을 통해서 향후 5년간 30억에서 40억 추가 매출, 또 현대건설기계 통해서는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에 대해서 현대건설기계가 또 협의하고 있는데 이 현대건설기계도 향후에 뭐 1000대, 2000대에 대한 목표까지 세우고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하면 저희가 150억에서 100억에서 150억의 추가 매출도 가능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DI full name을 말씀드릴 수 없지만 DY 어떤 회사에는 저희가 또 어떤 납품 기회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150억에서 200억 정도의 추가 매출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튬 배터리는 저희가 해외 영업팀을 이제 구성하고 수출을 준비하다 보니까 해외에서는 중국하고의 경쟁이 심한데 어떤 중국과의 경쟁 가운데 우리도 가격적인 어떤 확보를 필요해서 일반형 제품과 저 인공지능이 결합된 프리미엄 제품으로 저희가 제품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일반형 제품에서는 지금 베트남에 저희 한국에 대한 이 리튬 배터리 그동안의 경험과 기술을 저희 현물로 사겠다는 곳이 있고, 그분들이 이제 돈을 대서 리튬 배터리 합작법인을 좀 세우자고 공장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저희가 일반형 제품과 그리고 해외 생산 기지도 준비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러한 노력 때문에 어떤 차별화된 기술에 대해서 좀 많이 인정받다 보니까 또 연구개발비, 정부 R&D 과제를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한 3개 과제 2년간 16억을 확정을 받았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나서 투자를 요청하는 거는 KITIA 지금 회원사님들이 다 들어주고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일정 부분 투자를 받아주면 저희가 소부장 25억, 26억에 대해서 확보될 수 있는 과제가 있습니다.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좀 나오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올해까지는 한 40억 정도의 연구개발비를 저희가 확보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원하는 거는 10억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거는 금방도 말씀드렸던 여기 KITIA에서 주관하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투자 연계형 R&D 과제를 참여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10억에 대한 투자를 요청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희가 들어가려는 주제는 현대건설기계에서 지금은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를 만들 필요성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데, 이거는 디젤에서 리튬 배터리 오면 연료비가 90% 절감되고 온실가스도 감축되고 또 이게 뭐 미세먼지나 또 소음도 감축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또 납배터리를 많이 쓰고 있는데 납배터리에서 리튬으로 오게 되면 전기세는 40% 절감, 기타 여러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는 요즘 지게차가 쓰이는 곳들의 환경이 납배터리 쓸 때 최대 4시간에서 4시간 반뿐이 못 쓰는데 뭐 쿠팡 등 요즘 뭐 물류가 엄청나게 바빠지다 보니까요. 그런 쪽의 분야들이 그러다 보니까 지게차의 사용 시간을 5시간, 6시간 장시간 사용을 원합니다. 그럴 때 유일한 대안이 리튬 배터리가 될 수밖에 없어서 이걸 준비하기를 원하는데, 기존의 국내외 규격을 총괄하면 리튬 배터리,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 종류가 1300가지나 나오게 됩니다. 1300가지를 다 모두 개발한다 그러면 인증 비용까지 하면 개발비만 500억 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현대건설기계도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부담을 느끼니까 저희가 요 과제에 나오기를 원하고 투자받아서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한 26억에 지원받아서 개발비를 준비를 해놓으면 한 30억 정도 준비할 수 있는데요. 그걸 통해 가지고 기존의 지게차를 1300가지가 아니라 저희는 모듈형 지게차, 그러니까 5가지 단위 모듈을 만들고 얘네들을 직병렬을 통하면은 1300가지에서 대부분을 대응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할 수 있다. 저희가 방향을 찾았습니다.
이거를 준비하는데 개발 비용이 30억 원 정도 필요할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 투자를 해주시면 소부장 가재 26억을 확보해서 요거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되면 뭐가 장점이 있냐? 이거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건설기계 장비 쪽에, 그러니까 국제적으로는 볼보라는 큰 회사랑 경쟁이 되는데, 지금은 저희가 판매량이 현대건설기가 이런 큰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는 많지가 않다 보니까 원부자재 준비하는 비용이 비쌉니다. 그리고 판매 가격은 글로벌 어떤 볼보 같은 기업 대비해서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갈 수 있는 영업이익이 작을 수밖에 없고 그만큼 경쟁력이 취약하니까, 근데 이런 걸 통해서 power pack, 그러니까 지게차용 리튬 배터리도 준비하고 뭐 인버터나 모터까지 준비되는 것들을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준비되기를 원하고 관련된 산업군도 구축되기를 원하고, 이걸 통해서 현대건설기가 국제적으로 경쟁력 갖추기를 원하는 어떤 목표도 있는데 그런 거에 이바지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총 30명의 인원이 배터리 전문가, BMS 전문가, 또 뭐 통신가, 인공지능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관련된 인원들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조직도처럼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